안녕하십니까, 모토잡입니다. 오늘은 할리우드 미국 아니고요, 히말라얀 사백오십입니다. 예전에 게릴라 사백오십을 타봤는데 엔진은 정말 깔 수가 없어요. 심지어 일본 엔지니어들도 투입이 됐어. 그래서 게릴라 사백오십을 타봤는데 사백오십 단기통이래, 수냉이래. 과연 어떨까? 프레임 같은 경우에도 그냥 스틸이고 막 철을 많이 쓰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싸게 만들려면은. 사실은 또 여기서 또 꼬집어서 얘기하자면은 알루미늄은 약간 트랙 반반한 그런 도로에서 트랙에 어울리는 강성 높고 그 대신 유연성은 쇠보다 훨씬 떨어진다고. 그래서 오히려 오프로드 쪽에서는 쇠가 나을 수도 있어요. 훨씬 나아. 휘어지면 어떡하지? 다시 펴면 돼. 쇠가 적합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시대적 상황의 흐름도 그렇고 원가를 절감해야 되는 어떤 상황도 그렇고 정말 잘 맞물렸어. 이건 뭐랄까, 오프로드계 크로스가 아닌 그냥 시대 흐름의 크로스를 제대로 맞아버린 로얄 엔필드입니다. 그래서 날개 돋친 듯 팔리고 있죠. 저 같아도 고려 대상 일 번이에요. 왜냐면 싸니까. 나한테 멋있는 거 막 이런 거 찾아봤자 어차피 뭐다? 주머니 사정에 그냥 다 그냥 귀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스 트래블로 인해서 어, 토크대가 좀 더 어, 체감상으로는 줄어들겠지만 오프로드에서는 가히 발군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일단 주행에 앞서서 말씀드릴게, on-road 오프로드 주행이 있는데 오프로드 주행은 노지를 찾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맛만 봤습니다. 쭉 당겨보지는 못했어요. 당겨보고 싶지. 이 포보에서 막 당겨보고 싶어. 이런 녀석을 이 포보에서 론칭을 했어.
One, two, three, yeah!
Boss in the streets, I'm a boss with the sauce, I'm a boss and a beast, I'm a boss till I fall, I'm a boss. Boss in the streets, I'm a boss with the sauce, I'm a boss and a beast, I'm a boss till I fall, I'm a boss on the beat, I'm a boss, pit it raw, I'm a
어? 뭐야 이거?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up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
boss, keep it G, and I'm walking the talk. Boss in the streets, I'm a boss with the sauce, I'm a
One, two, three.
타이치도 바이크루. 에헤이, 잘 만든다니까. 아, 그만해도 돼요. 타이치? 타이치? 타이치. 자, 그동안 기다려왔던 고대고대 했던 게릴라 사백오십 시승 이후에 거의 뭐 근 일 년 만이네요. 그죠? 예, 국내 출시가 너무 늦어져서 황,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 로얄 엔필드사에서. 예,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물론 후루룽 이렇게 걸리게 해줘, 그죠? 헤라 후르레레레레레 헤라 후레 후르레레레레. 예, 이런 식으로 걸렸습니다. 한번 쭉 당기고. 어, 어.
우리 탔잖아.
예?
우리 탔잖아, 미국에서 이거.
예, 아, 안 타, 못 탔어요. 저 게릴라. 게릴라만 탔어요.
아, 히말, 아, 옐로우인 줄 알고.
아, 예, 예. 아, 네, 안녕. 피바다님이셨습니다. 또 요렇게 정문으로 들어가는 거. 어, 물렁, 물렁, 물렁. 상당히 물렁물렁하네요, 이거.
브레이크. 오, 브레이크 나름, 오, 나름 좋아. 오, 브레이크 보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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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비에스 타라락 타라락 터지고요. 되게 부드럽게 터지네요, 뒤쪽이. 예, 그래, 예, 그래, 예, 그랬습니다. 백미러 맞추고 가봅니다. 자, 에어는 다 돼 있거든요, 지금. 예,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에서 살살 올라가 볼게요. 갑니다. 두두두두두두. 아, 단기통 느낌 좋아요. 예. 어, 삼천 알피엠까지 후두두두두두두, 어, 흩뿌리는 느낌의 빅 싱글 느낌이 좋고요. 후두두두두. 자, 이네. 사천에서 오, 얼굴이 살짝 바뀌어. 칠천, 오. <laughs> 아까, 아까 언덕이었거든요. 어, <laughs> 경사가 있어가지고 이게 피크 알피엠 토크대를 딱 만나니까 약간 앞이 떠버렸어. 인상적인 점이 어, 바로 느껴집니다. 딱 첫인상은, 그러니까 알피엠을 재밌게 이렇게 끝까지 한번 써봤을 때의 인상이 단기통 이상으로 뭔가 해주는 느낌이다. 거두절미하고 직렬 이기통의 그 라이벌들이 있잖아요. 엄청 많거든요, 라이벌들. 그런 엔진들에 견주어 봤을 때, 와, 단기통 사백 씨씨가 승산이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예상이 됩니다. 단기통인데 뭐, 그죠? 그런데 당겨보면은요, 제가 첫 느낌이, 첫 느낌이, 오! 단기통보다는 알피엠 레인지를 엄청 넓은 범위로 쓴다라는 거예요. 예. 이 메리트가 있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단기통이긴 한데 더블 오버헤드 캠샤프트입니다. 그래서 회전을 그만큼 뽑아낼 수 있고, 캠샤프트를, 샤프트를 돌리는 그 무게 질량 감소도 엄청나게 신경을 썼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육천, 칠천, 팔천까지도 쭉쭉쭉 뽑아줍니다. <laughs> 대단해요. 그리고 공랭이 아니라 수냉이기 때문에, 아, 이게 어, 얘가 부담 없이 올려주는구나 싶은 그런 느낌을 쉽게 받습니다. 예. 무난해요. 예. 하지만 막 엄청 빠당빠당하게 나간다 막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사일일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요건 정말 완전 뭐 다른 차라고 봐도 어, 무방할 정도로 그 힘이 아, 시원시원하다. 갑니다. 사 단 먹었습니다. 사천, 오천, 육천, 칠천. 아, <laughs> 레인지를 크게 쓴다니까. 오케이, 칠천오백에서 받을게. 사실 칠천에서 그냥 올리고 싶어요. 예, 더 이상 쓰고 싶지 않아요. 육 단에서 내려갈게 됩니다.
어, 백오십이 넘네요. 백오십삼, 사, 오, 사, 오십오, 백오십오 정도 어, 당겨집니다. 내리막길에서요. 평지에서의 속력은 거의 뭐 백오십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쌩까였고요. 괜찮아요. 어, 맨날 쌩까예요. 자, 서 있을 때 느낌 보겠습니다. 좌우로 흔들어 봤을 때 기름이 지금 가득 차 있거든요. 아, 잘 안 느껴집니다. 뭐 일반 쿼터급보다는 뭔가 위가 살짝 어, 느껴지는 게 있지만은 시트고가 허락하는 한의 그 기울기에서는 어, 전혀 어, 불편함이 없습니다. 예. 사뿐사뿐해요. 사뿐. 유턴을 해볼 건데요. 스티어링각 보겠습니다. 한껏 꺾어보는데 어, 전혀 문제가 없어요. 아, 이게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스티어링 각이 저, 더, 더 나와야 된다 라고 하기 직전, 아, 하기 전, 전에 이미, 이미 캐스트하기 이렇게 뭔가 서 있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높이가 높아서 그냥 조금만 꺾어도 이 뒤가 같이 말려서 들어간다. 어, 그 각을, 각이 나오기, 이 캐스트 각이 나오기 전에 벌써 이렇게 충분히 돌아주는 그 반경이 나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 쐐! 이렇게 그냥 뒤가 그냥 말려서 같이 따라와요. 예, 그런 느낌입니다. 헤드라이트 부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지켜주고 있어요. 사이드 윙커, 미등 할 거 없이 엘이디로 다 박아 버렸습니다. 다들 아시죠? 전구보다는 전력을 덜 소모하면서 훨씬 밝다. 예, 그런 장점이 있죠. 비크 덜렁덜렁 두께는 상당히 잘 나와줍니다. 그리고 탄성도 어느 정도 잘 나와주네요. 그리고 이걸로 모자랄까봐 밑에 inner front fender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런 부분이 자리 잡고 있어서 뒤에 흙이 튀는 것도 미연에 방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흙이 계속 묻어서 두께가 생기면은 쿨링에 방해가 된다고요. 확연하게 눈에 들어오는 것이 앞바퀴가 굉장히 크죠. 이십일 인치, 뒤가 십칠 인치입니다. 작아지는 이유가 곧잘곧잘 구동력을 손실 없이 빠르게 빠르게 반응하게 해주기 위해서 십칠 인치고, 앞은 바퀴가 크면 클수록 직진 주행성과 험로 주파에 좀 더 유리한 이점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본격적인 사이즈입니다. 어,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이 가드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기본적인 어, 충격은 예, 완화를 잘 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지에이터 사백오십 씨씨 수냉 엔진에 들어갈 법한 그 정도의 사이즈, 적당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이브레 브레이크 싱글입니다. 단동식 같네요. 투 피스톤 에이비에스 이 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채널 이런 거 말하기 싫은데 혼다가 피씨엑스에 일 채널, 이 채널 뭐 이런 개념을 넣어가지고 어? 에이비에스가 이제 앞에만 달리고 뒤는 안 달리네? 뭐 이런 개념이 생겨버려가지고 이거 꼭 이 채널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굉장히 귀찮네요.
계기판 보십시오. 솔직히 할리보다 마음에 들어. 작지만 그 안에 뭐 오밀조밀 다 넣어가지고 하나도 안 보이는 그런 <laughs> 계기판보다 이렇게 여백의 미를 살려주면서 히말라야 얼마나 깔끔해요. To the victory, to the race, 뭐요, ready to race 뭐 이런 거 안 들어가잖아. 깔끔하잖아. 이게 작은 게 또 아니에요. 사 인치 라운드 티에프티 계기판입니다. 눈에 쏙 들어오는 게 폰트도 그렇고 애플의 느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고, 자, 기름 게이지 보세요. 친절하게 가운데 들어가고, 이게 위치가 참 절묘하게 잘 들어갔어요. 예, 눈에 너무 잘 들어옵니다. 정가운데 기어 indicator, speed meter, 그리고 밑에 마일리지, 그 밑으로 정보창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예, 그리고 특징적인 것은 이 M 버튼을 계속 누르다 보면은 퍼포먼스, 에코 넘어가고, 에코에서 한 번 더 누르면은 rear 에이비에스 끄겠냐? 어, 끄겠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퍼포먼스, 에이비에스 on, 요런 식으로 모드이면서 에이비에스를 끄는 것도 바로바로 뒤에 따라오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시동을 끄고 나서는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았는데 한번 다시 볼게요. 지금 꺼져 있거든요. 한번 끄고, 아, 이거 중요하거든요. 오프로드, 아, 다시 켜집니다.
자, 일상적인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단에서 예, 힘이 어느 정도 나오는가, 이거 중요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맨날 달릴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십일 점 오예요. 압축비가 아껴 써야 돼. 육 단에서 이렇게 어, 살짝 내리막길이거든요. 한 삼천 알피엠 또 슬슬 당기면은 육십칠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에서 힘이 이렇게 나와요. 또 좀 때리는 소리는 있네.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지? 예. 오, 여유롭습니다. 여유, 여유로워. 어, 힘이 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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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아. 어, 남았을 때.
단기통이기 때문에 어, 유지 보수가 쉽고, 하지만 에, 그 사이로 물길이 하나 있다는 거, 어, 그 자체로 이제 가스켓이 얼마나 버텨주느냐, 그 온도를 버텨내느냐. 이만 킬로만 이상만 되면은 이건 성공적이야. 예, 이만 킬로 이상에서 아, 이거 가스켓 세요, 이거, 이거 문제 있어요, 그럴 수 있어. 단기통들은 대부분 뜨거운 남자의 가슴이라고. 가스켓 정도야 갈아주면 그만입니다. 잠깐만, 오디오. 야, 라베. 아하. 기본적으로 쭉쭉쭉 당길 때는
사천에서 오천 알피엠 사이에서 어, gear shift up 해주면은 딱 적당한 느낌이고요. 아, 시원시원하게 잘 나가.
보통 같으면 우, 우, 우 이렇게 바꿔야 됐을 건데 얘는 우, 아, 아, 이러니까 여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내 주행에서도 많이 뭐 기어를 막 신경 쓴다거나 뭐 그러지 않아도 돼. 그게 너무 좋은 거야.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오프로드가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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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전달하지 않아, 전달하지 않아. 안정적인데? 앞에 무게가 실려있고 지금 쇼와의 그 도리식 서스 사십삼 밀리미터나 되는 그냥 미들급 스펙이거든요. 그냥 예, 물론 미들급이지만 뭐 <laughs> 우리가 아는 미들급은 육백 씨씨잖아요. 어, 육백 씨씨, 칠백 씨씨 그런 느낌으로다가 앞에 서스가 보완을 단단히 해주고 있고 서스도 굵고 무게가 있다 보니까 처리할 수 있는 지면의 반작용을 많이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훨씬 많이, 그전보다 훨씬 많이 더. 사일일보다는 와, 이거는 비교가 안 되는데, 히말라얀 사일일은 그냥 두덕두덕 그냥 쳐버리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렇다고요. 앞이 이렇게 잘 받아주니까 뭔가 제가 더 신경 써서 핸들을 잡고 힘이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없어, 없어. on-road에서 느꼈던 그 출력 느낌, 단계통의 출력 느낌이 백오십 씨씨가 넘게 느껴진다 라고 쳤을 때 오프로드에 오잖아요. 한 삼백 씨씨 더 뻥튀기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감성적으로. 물론 출력에서는 뭔가 부족함은 있겠지만 이 출력 자체도 말씀해 드릴게요. 요렇게 후루룩 이렇게 클러치를 놓으면은 되게 부드럽거든요. 보세요. 클러치가 지금 엄청 가벼워요. 이 정도면 엄청 가벼운 거거든. 어, 이것도 무겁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어, 그 시기 하지. 예. 어, 퍼포먼스 rear 에이비에스 off. 아, rear 에이비에스 off를 계속 해줘야 되는구나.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일 단 넣고 부드럽게 당기면은 뭔가 슬리퍼 클러치 어시스트 때문이랄까? 뭔가 굉장히 부드럽게 붙거든요. 단지 우리가 할 일은 이, 이, 이 엔진 알피엠 idle의 소리를 듣고, 지금 두두두둥 요 소리를 듣고 이게 꺼지나 안 꺼지나 그냥 확인만 하면 되는 거야. 예, 골이 깊은 곳은 앞이 빠지기가 쉽잖아요. 앞이 빠져서 그냥 전복되기 쉽잖아. 근데 요런 거를 한번 돌파해 볼게요. 엉덩이 좀 붙이고. 어, 어, 그러니까 좀 처리하기가 쉬워요. 처리가 쉬워. 바퀴가 이십일 인치나 되는 그 바퀴가 무게가 좀 실려서 그런지 이렇게 밀고 그냥 나가. 예. 원래라면 그냥 어, 어, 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우, 후 이렇게 밀고 나가니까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줘. 예. 그렇습니다. 어, 핸들이 살짝 무겁긴 하네. <laughs> 아, 예, 예, 예. 어, 어, 어. 뭐랄까, 잠깐 타봤는데 이런 서스의 뒷받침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어, 일 점 오 정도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거짓말 조금 치면 두 배 정도? 예, 업그레이드 됐는데, 오, 이게 정말 질감이 달라요. 그런데 핸들이 조금 조금 무겁게 느껴지네.
연료 탱크 shape 보십시오. 뭐랄까 그 전작보다는 확실히 각진미가 없어지고 라운드로 부드럽게 뽑아놨는데 근육질인 것 같아요. 이쪽 부분에는 좀 튀어나오게 하고, 그리고 그립 부분에는 이렇게 들어가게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놨는데, 저라면은 knee grip 패드를 이렇게 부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 역시 디오에이치씨 사십 마력을 내줍니다. 단기통 사백오십이 씨씨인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로 내주는 거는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압축비 십일 점 오로 고급유를 저라면은 연비를 생각해서 일반유랑 고급유랑 뭐 섞어 써야지 뭐 그런 건 안 할 것 같고, 제가 고급유 사양의 차를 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냥 고급유로 계속 관리를 하면서 이 녀석의 힘을 그대로 쓰되 몇백원 차이 안 나잖아요. 백오십 원 뭐 이백 원 차이 나는데 그걸 이제 거리로 환산하면은 뭐 그게 도찐 개찐이더라고요. 뒤로 가서는 이쪽에 삼각형 그 사이드 펜더 클래식이라고 하면은 항상 이쪽에 삼각형 뭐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그게 약간 부해보고 안 예뻐 하는 라이더 분들이 분명히 계셨는데, 이렇게 센시티브하게 보일 듯 말 듯 요게 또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컬러 처리를 해가지고 그냥 삭제를 시켜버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뒷서스 칠 단계로 장력을 조절할 수가 있고 딱 그것뿐이 없어요. 링크식으로 되어 있고 앞뒤 똑같은 이십 센티미터, 뒤에 travel 이십 센티미터 예, 가능합니다. 홈로 주행에도 유리할 것 같네요. 야, 배기를 이렇게 얄쌍하게 뽑는 거는 정말 이례적인 것 같아요. 그 대신 도시락통이 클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은 그냥 준수해요. 이렇게 사이드 브라켓을 달고 사이드 박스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공간의 손실이 굉장히 적어지는 거죠. 잠깐 애프터 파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평균값을 말씀드릴게요. 브라켓 설치까지 하면은 한 삼십만 원 정도, 박스를 패브릭으로 한 오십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금속 박스, 알루미늄 박스가 나오는데 그걸 달면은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제가 못 들어가게 할게요. 대기어, 소기어의 리치가 굉장히 길어요. 그만큼 그 중심점을 앞으로 좀 많이 당겨 놓은 그런 큰 그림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대기어가 그냥 순정으로 나오는 대기어보다는 좀 확실히 큰 느낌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토크 영역대를 좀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 대기어가 훨씬 큽니다. 확실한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대기어 설정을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최고 속력 백오십 정도로 아주 아주 준수합니다. 네, 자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무게를 실으면은 자연스럽게 훅 내려와야 되거든요. 근데 쉽게 밀리지 않게끔 무게를 뒤로 많이 실려 놓은 뭔가 센터 위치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힘껏 밀어야 됩니다.
이럴 때는 좀 평지에서는 안전하고 좋은데 살짝 오르막길에서 이렇게 센터 스탠드를 세워놓으면 많이 힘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약간 그런 약간 불편 아닌 불편이 좀 있습니다. 네, 요 정도. 서스가 지금 예열이 좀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쑥쑥 들어가는데 아침에는 잘 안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어, 요 정도의 뭐 까치발, 살짝 까치발이에요. 힘을 좀 많이 주면은 탁 닿이는 정도. 시트고 조절은 순정 기준으로 이 센티미터 정도 시트고 조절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스텝에 발을 올리게 되면은 요 정도. 특별한 게 없어요. 그냥 음, 올라왔구나. 되게 무난합니다. 핸들 정렬하고 허리 펴고 팔을 뻗어보면은 딱 주먹 뿌리에 걸립니다. 그 뜻은 날숨을 한번 쉬고 허리를 굽히고 바로 핸들에 손을 올리면 딱 편안한, 예, 그 정도의 살짝의 정경 자세. 자, 최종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한국에서는 다양한 컬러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고, 타는 장르가 달라. 뭐 할리를 타든 네이키드를 타든 그냥 알차를 타든, 내가 본격 오프로드가 아니더라도 캠핑하면서 세미 오프로드의 맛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성비라고 해서 뭔가 짜치는 점이 이제 안 보여요. 수냉식 사백오십 씨씨 단기통, 이기통 부럽지 않습니다. 동급 모델 중에서도 그냥 비교를 해봐도 와우, 그냥 오케이예요. 오히려 이 단기통이 오프로드에 딱 들어갔을 때 도동도동도동도동 하는 그 고동감이 확실하게 들리거든요. 내가 지금 제대로 클러치를 쓰고 있나? 직렬 이기통보다는 좋은 기본적인 센서가 탑재가 돼 있는 거야. 서스도 오버 스펙이라서 이 씨씨에 걸맞지 않은 오프로드 주행 안정감을 보여줬어요. 물론 이 물렁물렁한 서스 때문에 게릴라 사백오십보다는 토크감이 조금 덜하긴 해. 이분의 일을 그냥 토크의 느낌을 흡수를 해버리니까 그렇게 느끼시는 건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가격은 이 녀석이 육백구십구만 원, 게릴라가 오백구십구만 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시승기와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손으로 한번 끌바를 해볼게요. 가능한가? 어, 엉덩이를 밀어줘야 돼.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아, 확실히 무게는 느껴져요. 네, 끌바하면은 느껴져. 이백 킬로그램에 가까운 그 무게가 어디 가는 게 아니에요. 약간, 약간 이쪽, 쪽쯤에 무게가 좀 많이 실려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